신앙 고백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오늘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오십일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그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 장 일 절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 장 일 절로 삼 절까지 말씀 같이 합독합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아멘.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장과 절이 맨 처음부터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성경은 원어 그대로 거룩한 두루마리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옛날에는 양피지를 이렇게 두루마리처럼 어, 읽었기 때문에 장과 절의 구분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성령님의 감동하심으로 성령님이 인간이라는 인격체를 사용하셔서 성경을 기록한 것처럼 장과 절을 구분하게 하셔서 장은 십삼 세기 초에, 그리고 절, 우리가 알고 있는 절은 십오 세기 중엽 정도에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전통적인 장과 절로 구별되어져 있는데, 원래 이 장 일 절로 삼 절까지는 일 장으로 가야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첫째 날, 둘째 날, 일곱째 날까지 어, 이렇게 쭉 이어지게 되는데, 하나님의 성령님의 감동으로 안식일을 이렇게까지도 장절로까지도 구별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 율법이 바뀌죠. 율법의 모든 것이 바뀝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으로 성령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먹는 규정도 바뀌죠. 우리가 뭐 구약의 율법대로라면 뭐 순대 같은 것도 먹을 수가 없고 회 같은 것도 먹을 수가 없지만 예수님이 율법을 바꾸죠. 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율법을 만드신 분이기 때문에 율법을 변경할 수 있는 권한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지 들어가는 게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게 아니다. 베드로에게 이야기하죠. 다 먹으라. 환상 가운데. 율법 가운데 먹을 수 없는 온갖 그런 음식들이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말씀하시죠. 이거 다 너 먹어라. 그래서 모든 게 변경되어지는데 특별히 안식일의 규례도 변경되어집니다. 그래서 안식일이 이제는 주님의 날, The Lord's Day, 주의 날, 성경에서 나오고 있는 주님의 날. 그래서 원래는 안식일은 토요일이지만 십자가와 부활과 성령의 놀라운 임재의 사건, 성령 시대가 됨으로 말미암아 안식일이 변경되어집니다. 예수님 부활하신 그날로, 토요일에서 주일로 우리가 이것을 크게 보게 됩니다. 그래서 율법은 하나님은 변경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대로라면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지만 율법의 변경으로 말미암아 짐승의 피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깨끗함을 입게 되어진 또 다른 율법의 변경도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다. 그래서 이 안식일은 원래는 토요일이죠. 토요일이지만 그러나 율법이 예수님에 의해서 변경되어지고 성령님의 깨닫게 하심에 의해서 이제 안식일이 주님이 부활하신 날. 왜냐하면 주님이 부활하신 날이 율법이 완성되어진 중요한 날이기 때문에 그 주일로 변경되었다. 우리가 살펴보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우리가 붙잡고 기도하기를 원하는 말씀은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졌다. 이것을 우리가 원창조라는 신학적인 용어를 사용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다 이루시고 내가 다 이루었다. 그래서 구속의 놀라운 재창조의 사건이 또한 요한복음 십구 장에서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창조의 사역은 지금도 계속되어지고 있다. 오늘 우리가 붙잡기를 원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신실하심이라는 하나님의 속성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 그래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열심히 일한다라는 의미보다 변하지 않는 하나님을 이야기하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언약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을 신실하신 하나님으로 그 속성과 성품을 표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일을 시작하셨으면 반드시 그 일을 이룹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서 성실하심은 인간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막 지치지 않고 열심히 일하는 것을 성실함으로 성경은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변하는 사람을 바라보고 흔들리는 그런 게 아니라 변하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열정과 치열함이 끝까지 가는 것을 우리가 성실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일 절에 선포한 대로 하나님은 창조의 모든 사역을 마치시고 거기에 그치지 않고 일하셔서 원창조로 끝난 것이 아니라 죄악된 인간을 다시금 구원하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다 이루어졌다. 그것이 그대로 요한복음 십구 장에서 가상칠언 예수님의 마지막 십자가의 말씀, 내가 다 이루었다. 구속의 재창조의 놀라운 일을 이루게 됩니다. 오늘 칠 일째 되는 날 비로소 안식하셨는데 이 안식일이 하나님이 쉬는 게 필요해서 쉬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안식일을 지킴으로 우리에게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러므로 지금도 일하시고 계시고 하나님은 일을 시작하셨으면 반드시 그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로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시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사 절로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여기서 미쁘시다라는 게 성실하다는 뜻이겠지요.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그러므로 우리 가운데 이런 확신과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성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신 일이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자녀 가운데, 내 일생 가운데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신 그 일을 그리스도의 날까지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신 일 가운데 중요한 것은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를 부르셨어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함이 없습니다. 우리를 부르셨어요. 우리를 믿는 사람으로 부르고 우리를 집사님으로, 권사님으로, 장로님으로 하나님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부르셨고 사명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끝까지 붙잡기를 원하는 것은 부르셨다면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감당할 능력도 주십니다. 이것을 믿고 신뢰함으로 오늘 이 새벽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그 시작하신 일을 이루신다. 그러므로 변화는 사람을 바라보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어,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변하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열정과 그 치열함, 그 비전이 더욱 강력해지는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나의 성실하심이 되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나의 신실함이 되어지는 귀한 새벽 되시기를 축복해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반드시 이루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시대 가운데 다시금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게 하여 주시고 이 코로나의 어려운 터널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시작하신 일을 하나님이 이루심을 확신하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로 깨달아 알게 하여 주사 하나님이 이루실 그 일을 기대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을 분별하게 하여 주사 하나님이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라는 웨슬리의 고백처럼 우리가 우리의 삶에 있어서 성실함과 신실함이 더욱더 극대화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주여,
아멘.
아멘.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 올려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의 땅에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오늘 우리의 죄를 우리를 시험에 빠지게 악에서 나라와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영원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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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주여 삼차하신 합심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